어, 지금부터 고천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세차.
원래 삼십 센티미터인데 이게 지금 사십 분 넘었다고.
일로 와. 성수 좋아. 쓰세요 그냥.
어디
가운데로 쓰세요. 쓰세요. 이쪽 가운데. 일로 와. 성우 씨 얼굴 꺼져갖고.
어.
야, 심자.
박세철이 뭐 찍어달래? 어. 찍을 자격도 없어.
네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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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으면 돼요?
오늘 보내기 꼭 집 이렇게 쑥 눌러줘 주세요.
아니 나 못 심어요, 못 심어요. 권사님, 심어요. 네. 아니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. 아니, 못 와요, 못 와, 못 가요. <laughs> 못 심는다고. 예. 가보자.
비 온다. 어, 조심하세요.
아, 과장님도 이거 옛날에 좀 해보셨나 보네요.
아, 농, 집에 농사 짓으니까 수이죠.
아, 짬밥이 있는데.
아니,
사랑의 농사입니다, 우리도.
예, 저기 여기 어르신 회장님 옆에 있는 분은 완전히 선수시네, 선수.
누가?
여기요.
아, 회장님? 쌀 전업는 회장.
아, 여기요?
예.
엄청 빨리.
현, 여긴 전임, 전임 회장님.
아, 감사님도 장난 아니시네요.
어? 뭐가?
속도가요.
전임 회장님이죠, 여기.
말은 되게 해.
쌀 전업농 전임 회장님.
오.
소저는 숨어들 키우고. 고창군 총장님.
누가 춤을 춰 저기 앉아.
저, 저, 저.
저, 저 섬에서 물을 내봤나?
아니야, 빗장 먹고 잘 크는 수도 있어.
제주도에서.
어, 넘겨. 같이 주. 어, 넘겨.
자, 심습니다 또.
자, 그러니까 과장님이 여기까지만 와. 우린 여기까지 다 할게.
이게 토종벼야, 토종벼.
아유.
올해 이제 쌀 나오면 한번 먹어들 봐, 이제. 아우, 야, 이거 뭐야, <laughs> 빠지지 않네.
안 심은 사람 주지 마.
예?
안 심은 사람 주지 마.
아, 돈만 내면 다 줘요.
이거 그러면 안 돼.
어, 방아째 갖고 저기 직매장에다 팔을 거니까.
빨리 당겨.
아, 여기 여기 오니까 훨씬 빨라졌다.
아, 선수들하고 여기 이 선수들 있는데 자꾸 넘기자 그러면
빨리 빨리 약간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다.
야!
거기는 감기고 여기는 풀리고. 아유. 아유.
야, 상무를 줘. 잘 아냐?
쌀 아니에요.
빨리 가서.
아니 뭐 하는 거야?
야, 전 회장 좀 잘 좀 하셔.
아니, 감으면 안 되지. 여기 풀리고 있는데 계속. 아유, 참나. 야, 저뭐 잘 길렀다.
이거 완전 토종쌀이네.
한번 다 빠져야 되는데.
이정환이가 잘 길렀네. 어. 소장님,
예.
금년에 몇 번째 심으시죠? 처음이죠? 처음이에요. 네.
근데 왜 안 잡혀? 안 잡았어야지.
아, 이놈들이 우라지 빨간 당이고 파란 당이고 선거운동만 다녔지 요가는 뭐가 아무것도.
어, 넘겨.
아, 아 저거 끝날 때까지 해.
그럼 조금만 가서 뒤에 심, 오히려 뒤에 심겨놨고.
아, 제가 제가 얼른 갔다 올게요.
네. 조금 다 올려주세요.
괜찮아, 다리?
네, 괜찮아. 조금 아니.
지방이 뭐야?
제가 공부한 면적이 백 개 넘어요.
응.
그렇지, 내가, 내가 한 거지. 내가 한 거.
이봉근 사무장님, 나만 잘 찍어.
네.
저쪽에 찍지 마.
내가 저기.
아, 예.
응.
그냥 암소 비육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.
우리 거 나와 보면.
그러니까 암소 비육을 지금 하고 있거든. 맞아.
아,
평균 삼백오십 킬로그램 보는 건데
이 경사는
평균 삼백오십만 나오면 될 것 같아.
그 정도만 나오면 돼.
응.
나왔다! 그 정도는 나와.
삼백오십이요? 평균. 한 십이, 삼 개월 먹여서 한 넉넉 잡고 시작이요.
한 열 달 된 거 같아.
예, 예. 그래서 한